부처 보고를 마치고 의안 심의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의안심의 하기 전에 제가 한두 개만 좀 추가로 각 부처에 얘기 좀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행정작용을 할 때 국민들 누군가를 골라서 기업이든 개인이든 특혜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보통 이제 특허라고 말하죠. 또 허가, 인가, 면허 이런 것도 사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기회를 안 주고 특정인에게 기회를 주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 소소하면 괜찮아요. 근데 특혜라고 믿어질 정도로 심각한 이익을 주는 경우가 있으면 이거를 특정 개인한테 주는 게 과연 타당하냐를 고민을 꼭 해주세요. 아까 얘기한 대로 저는 최대한 국민 모두에게 아니면 국민 다수에게 혜택을 나눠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전에도 우리 한번 얘기했던 건데 그 남산에 그 케이블카 있잖아요. 그 60몇 년 동안 하고 있다면서요. 땅 짚고 헤엄치기로. 그 왜 거기서 특정 개인이 그걸 다 수십 년간 그런 특혜를 누립니까? 그 아마 그 시정 조치를 준비하고 있을 텐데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사소한 얘기긴 한데 제가 하다 보니까 버스 면허 있잖아요. 버스 노선 면허 내주잖아요. 면허. 그것도 버스 한 대, 노선 한 개면 버스가 여러 대가 투입되잖아요. 그 버스 한 대에 권리금이 막 수천만 원씩 하더라고요. 그 노선 하나를 내주면 버스가 여러 대니까 수억짜리예요. 그 노선이 좀 길거나 이러면 좋은 노선을 이렇게 손님 많은 노선으로 그려주면 그것도 공무원 권력이던데 그렇게 해서 하나 신규 노선을 내주면 그 수십억짜리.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보실 때는 특별한 관심이 없지만 그런 걸 왜 특정 개인한테 내주냐. 이게 다 부패 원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권력 자리 차지하면 그런 나쁜 짓, 그건 엿바꿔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싸우고 난리인데. 근데 이거를 개인한테 주는 것보다는 아까 얘기한 대로 예를 들면 다수의 국민들한테 기회를 준다든지 아니면 공익적 사회적 경제 공익 활동을 하는 거기다 면허를 주든지 이러면 별로 모두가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인가, 허가, 면허 이런 국가의 어떤 권능을 이용해서 뭔가 기회를 특정 소수한테 주어서 특혜가 발생하는 거는 좀 특별한 고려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각 부처에서. 전에는 제가 그 면세점 있잖아요. 요새는 면세점이 장사가 별로 안 된다더라고요. 옛날에 면세점 자체가 엄청난 막 수십억, 수백억 특혜일 때가 있었어요. 그걸 왜 특정 개인한테 주냐고요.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로비하고 막 감옥 가고 그러지.
그런 것도 예를 들면 소상공인 연합 조합 있잖아요. 그런 데다 주면 좋잖아요. 그 국내 중소기업 소상공인들한테 기회를 주면 그것도 특정 개인한테 문제니까 예를 들면 그 경쟁이 치열하거나 이럴 때는 거기다 주면 되지. 면허권을. 그 자체로 수십억 수백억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모든 행정행위를 할 때 하여튼 그 행정의 효과가 특정 개인 또는 특정 기업이 아니라 모두에게 귀속될 수 있는 길을 최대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언제 기회 되면 그런 것도 한번 스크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다 맡겨놓을 게 아니고.